얼굴은 모자이크되고 하나, 둘, 둘. 아 얼굴은 모자이크되고 하나, 둘. 아 둘. 아 아니 아니 아니. 아 여기네요. 감사합니다. 분개율. 아, 개율안 뛰어도 드시겠어요. 어. 그럴 기 때문에. 그럴 기 때문에. 예. 군사 군 이 도전! 도전! 도전. <목소� Trase> 그 매력있어요 <목소리는> 네. 매력 <있어>. 자. <laughs> 자. 하나, 둘 <웃음> <웃음> 어, <오케이>. <웃음> 귀여워 <laughs> 말나와 되지? 네! 말나와 되지? 네! 어, 끝났네요 <laughs>